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 네, 리퍼리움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걸 리퍼리움 제가 여러분들 진짜 할 말이 많은데 솔직히 화나요, 여러분들. 이게 정말 이거 물려 계신 분들에게는 화가 진짜 너무 많이 나고, 여기서부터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상승 나왔을 때부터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떨어질 때도 계속 떨어진다, 반등이고 뭐고 찾지 말아라 라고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 이유 자체가 영망치 음봉 캔들과 매도 거래량이 출현을 하면서 세력들은 이 리퍼리움을 버렸다. 왜? 단기 alt주에서 엽전주가 수혜를 받았고 그거에 대한 가장 큰 수혜를 받았던 게 리퍼리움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라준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이거는 분할 익절을 하고 나와라 라고 좀 전에 익절을 해줬으면 좋겠다. 다이버 자체도 좀 크게 걸려 있고 지표상 과열되어 있다. 세력이 던질 확률이 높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제 이제 업비트에 주의가 붙었어요. 유의 종목이 좀 붙었고, 아직 상장 폐지 확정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좀 애매하긴 한데, 우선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에게는 좀 안타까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가 이 영상을 떨어진다라고 올라갈 때 제작을 했었을 때 나는 리퍼리움을 뭐 장기 투자할 거니 뭐 언제까지 갖고 있을 거니 이러신 분들 많으실 텐데 피눈물 흘리고 계실 겁니다. 지금 피눈물 흘리고 계실 거야. 제가 8원 간다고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상장 폐지를 알고 말씀을 드린 건 아니지만 차트상으로 다시 한번 태초마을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도 코인 투자를 5년 동안 해오면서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보다 아마 많이 봤을 거다라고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단타 매매하고 이런 불나방 매매 많이 하면서 시드 많이 갈렸거든요. 그 이후로 저도 안 타고 있는 거고요. 저도 한 1억 날렸어요. 1억 정도 날린 것 같아. 이런 불나방 매매 하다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주의를 하셔라. 내 꼴 나기 싫으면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좀 리퍼리움은 진입하지 않는 걸 좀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계속 빠질 거야. 리퍼리움은 뭐 답도 없고 중간에 반등 나올 이유도 없고 계속 빠질 거고, 이제 뭐 상장 폐지 확정이 뜬다고 하면은 상장 폐지 빔이 한번 쏘겠죠. 한번 들어 올릴 건데, 그것도 여러분들 이런 데서 들어 올려주는 게 아니야. 절대. 쭉 뺀 다음에 들어 올려줘. 막 2원 3원대. 그렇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뭐 피눈물을 머금고 손절을 좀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이게 차트가 일단 우선적으로 다 무너졌기 때문에 사실 차트 분석을 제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해드릴 수가 없고 계속해서 무너졌어요. 지금 어젯밤에 이게 또 중요한 기사가 또 나왔어요. 중요한 기사가 이제 그레이스케일이 SEC 상대로 승소를 했고, 미국 연방소법원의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이제 현물 비트코인 ETF에 대한 그레이스케일 신청을 거부한 것은 잘못됐다. 이런 좋은 기사들이 그저 그냥 이렇게 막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뭐야? 내가 나오라 했잖아, 여러분들. 물려 계신 분들. 그죠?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대응 방안이라기보다는 제가 좀 언제 좀 팔아야 되는지, 언제 좀 손절을 해야 손실이 좀 덜 되는지 그런 것들은 텔레그램방에 제가 남겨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하면서 시드머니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리퍼리움을 얼마나 손절이 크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최대한 복구해드릴 수 있을 정도로 복구를 좀 노력을 해볼 테니까 같이 매매하면서 시드 늘려나가시면 돼요. 우선 텔레그램방 링크는 댓글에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뭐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이름 전화번호 안 받아요. 그죠? 구독과 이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바로 입장해서 저랑 같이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비트코인 단기 시황 마지막으로 보고 갈게요. 자, 현재 지금 비트가 어제 이제 급등이 나와 주었어요. 제가 25.1K 여기가 정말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가 강력한 매물대이기도 하면서 매수 심리가 좀 작용하는 구간이다라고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상승 이유 자체가 이 그레이스케일이 SEC를 상대로 한 소송이 승소를 했어요. 승소가 나오면서 이제 미국 연방소법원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현물 비트코인 ETF에 대한 그레이스케일 신청을 거부한 것은 잘못됐다. 그렇기 때문에 그레이스케일이 좀 승소를 가져왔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그 ETF가 승인이 나서 올라간 게 아니야. 승인을 왜 안 해주냐, 왜 자꾸 거부하냐 그래서 그거에 대한 소송으로 지금 올라와 준 거거든요. 이만큼을 1500불 올려서 1500불을, 그죠? 근데 ETF 승인이 지금 9월 달에 좀 줄줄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게 승인이 난다라고 하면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생각하는 관점에 대하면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죠? 저번 영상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25.1K부터는 좀 공격적으로 현물을 매수를 좀 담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내려올 때마다 이거는 유일하게 담을 수 있는 기회의 장이다. 하락장 시작이 아닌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저점 매수의 유일한 기회이다 라고 말씀을 꿋꿋하게 드렸어요. 텔레그램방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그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가 파동으로 지금 보기보다는 우선적으로 한 번 더 크게 올라가줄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정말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매물대 구간 안에서 계속해서 움직여주는 그 기간은 좀 길 수 있어요. 근데 다만 ETF 승인까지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크게 움직여주지는 않을 것 같고, 올라간다 하늘 30K에서 31K까지 한번 상승이 나와줄 것이고, 거기서 대한 조정과 좀 횡보가 나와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연말에서 내년 초에 ETF 승인과 반감기 있죠. 그거에 대한 호재와 동시에 한 번 더 전고를 넘어가 줄 수 있는 그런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 진행하고 있고요.